귀여워하다. 난 안 무서운데 친구들은 무섭다고 하니 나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 나는 동물을 되게 좋아해. 근데 친구들은 있잖아. 그건 좀 아니지 하고 말하곤 해. 난 특히 조그마한 동물을 좋아하는데 손안에 폭신폭신한 모피의 감촉이 느껴지는 게 몹시 즐거워. 대학에서 실험용지를 손에 쥐었을 땐 꿈틀꿈틀 움직이는 게 너무 귀여워서 마구 쓰다듬은 적도 있었지. 근데 그랬더니 친구가 무슨 짓이야. 애가 아파서 죽으려고 그러잖아. 하고 낚아채 가더라고. 과연 친구 손으로 넘어간 쥐는 얌전해졌고 말이야. 잡는 방법이 틀렸나? 하고 다음 걸 잡았더니 역시 바둥바둥 움직이기 시작했어. 즐거운 나머지 이번에는 친구한테 안 주고 계속 즐겼더니 몹시 섬뜩한 걸 보는 듯한 눈초리를 뒤집어 썼지 뭐야. 누가 봐도 목이 졸려 괴로워 날뛰는 걸 알 수 있는데 아무것도 못 느끼고 웃는 네가 무서워 죽겠어. 라고 친구는 말했어. 딱히 목을 조르려는 생각은 없었고 그냥 그 감촉이 너무 기분이 좋아 푹 빠져서 눈치를 못 챘을 뿐인데. 근데 그러다 어느 날은 고향에 내려갔는데 부모님이 고양이를 키우고 계시는 거야. 귀여워라 하고 다가갔더니 고양이가 도망을 가더라고. 그래서 잡아서 움직임을 누른 다음 쓰다듬다가 부모님께 혼이 났어. 내 딴엔 그냥 놀아줄 생각이었는데 고양이는 진심으로 그게 고통스러웠나 봐. 내친 김에 말하자면 난 아기들도 좋아해. 근데 친구 집에서 좀 안아줬더니 애가 마구 울면서 비명을 질러서 친구가 황급히 뺏어 안더니 다시는 못 만지게 하더라고. 그냥 안고만 있으려고 그랬는데 안는 방식이 뭔가 이상했다라나 뭐라나. 근데 그래서 뭐가 문제냐 하면 사실 지금 내가 임신 중이거든. 친구들한테 말하니까 다들 어쩐지 기묘한 표정을 짓더라고. 아무리 그래도 내 아이인 만큼 잘 키울 수 있을 거야 하고 생각하고 싶지만 요새 들어 좀 불안해지곤 해.
거꾸로 선 사신. 아는 사람의 반친구 이야기. 그는 갓 태어나 절에 참배를 드리러 갔을 적에 스님께 이 애는 신령님이 찍은 아이니 오래 살지는 못하겠구먼 라는 말을 들었다. 그의 부모님은 아니 막 태어난 애한테 저게 무슨 소리래? 하고 잔뜩 화가 났다. 그런데 그 뒤 다른 데로 다시 참배를 갔는데 거기서도 역시 똑같은 말을 들었다. 그리고 고등학교에 입학하자 그는 주위 사람들한테 나 이제 곧 죽을 거야 라고 말하기 시작했다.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 하고 사람들이 묻자 사신을 봤거든 라는 말을 했다는 것. 창문 밖에 거꾸로 선 사람이 있거든. 저게 사신이야. 그리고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수영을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로 물에 빠져 사망했다. 기묘한 것은 익사체치고는 시신이 깔끔한 형태였다는 점. 또한 이 이야기를 해준 지인도 사신을 본 적이 있다고 한다. 밤에 창밖에서 아버지께서 어이 하고 불러서 아버지가 부르시네 하고 그대로 그냥 이 층에서 나가려고 했다. 그 순간 어머니께서 그를 붙잡으셨다. 아니 엄마, 저기서 아버지가 하면서 창문을 가리키자 무슨 소리야, 아빤 저쪽에 있잖아 하면서 화들짝 놀라시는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아버지는 방에 계셨고 창밖을 다시 살펴보니 온몸이 새빨간 사람이 거꾸로 선 채 손짓하고 있었다고 한다. 사신이란 건 원래 거꾸로 선 채 나타나는 건가?